메탄을 이상기체라고 가정할 경우 완전 연소 시 필요한 이론 공기량입니다. 이론 공기량 143 standard cubic meter일 때 완전 연소되는 메탄의 양은 얼마인가? 여기서 우리가 standard cubic meter, 그 다음 정상 상태, normal cubic meter. 실제로 이 부분은 같이 쓰고 있습니다. 0도씨 1기압. 그래서 먼저 이론 공기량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론 산소량을 갖다가 구하기 위해서 연소식을 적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메탄과 이론 산소량을 적으면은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기죠. 미정계수법에 의해서 탄소는 하나, 수소는 4개죠. 그래서 여기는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기도 산소도 2몰이 되겠네요. 그러면 메탄 1대 산소가 2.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공기는 공기 B는 산소 B의 0.21, 21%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1대 2 나누기 0.21은 메탄 얼마 대 위에 143, 그죠? 이렇게 식을 갖다가 만들 수 있겠네요. 여기서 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15가 나오네요. 완전연소 반응식, 일단 산소를 중심으로 이렇게 구한 다음 공기 중에 21%이기 때문에 산소가 21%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전체 x는 15 standard cubic meter가 나오게 되겠습니다.